나이 들어서도 행복하게 살기 위한 당신의 간절한 마음의 기도와 소망이 꼭 이루어지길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시고 소망을 담아보세요. 오늘 하루도 이렇게 깨어 있다는 것이 참 고맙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덧 나이 들어 몸은 예전 같지 않아도 마음만은 여전히 따뜻하게 사랑이 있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부러워하기보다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요히 미소 짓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이 나이까지 살아올 수 있었음이 기적이고 은혜입니다. 젊은 날엔 몰랐던 행복이 이제는 소소한 일상 속에 숨어 있음을 압니다. 따뜻한 햇살 한 줄기, 차 한 잔의 여유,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오늘도 이 작은 감사들이 제 마음을 채우게 해주세요. 이제는 집착보다 내려놓음을 배우게 하소서. 가진 것이 적어도 마음이 가벼우면 그게 부자입니다. 잊지 말게 해주세요. 세상은 내가 움켜쥔 만큼이 아니라 놓아줄 때 비로소 더 넓어진다는 것을. 미워했던 마음, 억울했던 기억, 그 모든 걸 흘려보내게 하소서. 오늘 하루는 조금 더 웃고 조금 덜 걱정하며 살게 해주세요. 나이 들수록 소중한 것은 건강과 평안임을 압니다. 몸이 조금 불편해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있다면 그게 진짜 건강이라 믿습니다. 내 몸의 아픈 곳마다 그 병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걱정보다 웃음이 더 많은 날이 되게 해주세요. 마음의 건강을 잃지 않게 하시고 매일 새벽마다 새 힘을 얻게 하소서. 이제는 사람보다 마음의 온도를 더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가까운 가족들과 따뜻하게 웃을 수 있게 하시고 친구들과 오래오래 건강하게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살게 해 주세요.
이해받지 못하던 마음이 있다면 이제는 이해해주는 마음으로 바꾸게 하소서. 사랑을 주는 일에 인색하지 않게 감사 인사를 먼저 건넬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 주세요. 이제는 더 가지는 것보다 지금 이대로 충분함을 느끼며 살고 싶습니다. 작은 밥상 위에 반찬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에도 감동할 줄 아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 그 자체가 선물임을 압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조금 더 고요하고 행복한 하루를 살게 해주세요. 제 인생에 남은 날들이 조용히 그러나 깊게 빛나게 하소서. 욕심을 줄이고 사랑을 더하고 미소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게 해주세요. 세월이 흘러도 마음만은 젊고 따뜻하게 누군가의 위로가 되는 존재로 남게 해주세요. 돈은 조금 적어도 마음만은 부자이고 우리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기도처럼 남은 인생도 고요한 행복으로 가득 채워지길 소망합니다.